마플씨!
저기요.
예. <laughs> 제가 노래 만들었어요.
이거 형, 형태를 보아하니 아주 명곡이 탄생했구만 이거.
맞지 맞지. 이 봐봐. 이쪽은 비트, 이쪽은 음. 내가 다 나왔다고.
음, 들어봐도 돼?
어, 어 들어봐.
무한반복이네.
그 무한몽 노래요.
야, 진짜 잘 만들었다. 와, 뭐지?
와,
기분이 나쁘지?
어떻게?
멋있다.
아, 야, 진짜 잘 만들었는데?
이 얼마나 슬픈 명곡인가. 와, 너무 슬퍼.
아, 이거 슬픈 노래였어?
이거 굉장히 슬픈 노래라고 이제 이별의
이거 슬픈 노래야?
아, 그래?
아픔을 표현한 노래잖아 이거.
아, 그래?
아 그래? 아 그런 노래야?
야, 자, 야, 작곡가, 작곡가 본인도 모르는데.
어, 그런 노래인가?
<laughs> 근데 이게 정성을 들인 건지 아닌 건지 확인하는 방법이 있어.
아무튼간에. <laughs> 네.
느낌이 어때요?
뭐가요?
봐봐, 이거는 정성을 들이지 않았다는 뜻이야.
<laughs>
야, 잘 만들었으면 그걸 왜 건드려 이거지 바로.
그래, 이 노래에 대한 애착이 없네. 애착이 없어. 그냥 막 만들었구만.
아 이걸 왜 건드려 이거를.
늦었어 운터, 늦었어.
늦었어. <laughs> 이미 건드렸는데 뭐 지가 무슨 의무로 했는지도 몰라 지금.
어.
맞아.
<laughs> 이 명곡 있죠?
어.
예.
이거를 듣고 어느 상황이 어울리는지 둘이 상황극을 해주십시오.
아, 이 노래를 브금으로 해서.
아, 그래?
어, 브금으로 해서.
아, 이게 배경음이 깔리는 거고 거기에 맞는 행동을 해줘라.
아,
그치 그치 그치.
아, 우리 또 잘하지.
아, 마 준비됐나?
완전 전문가지 둘이.
마, 편의점 갈래?
마, 니 오늘 뭐 먹을 낀데?
나 불닭볶음면.
불닭볶음면. 아, 그럼 내 저번에 먹었던 거 비빔면이랑 섞어줄게 내가.
아, 오케이, 좋다.
오케이 오케이. 자, 어떻습니까?
그런 상황. 야, 근데 좀 어울리는데?
이게 무슨 아니, 어울리는 것보다 뭔가 <laughs> 팔 비트 게임에서 나올 만한 그런.
어,
<laughs> 다음 다음 노래.
다음.
자 이걸
마, 편의점 갈래? <laughs>
마, 오늘 내는 불닭 먹을 낀데 니 뭐 먹을 낀데?
<laughs>
아, 그럼 내가 저번에 먹었던 거 그 비빔면 그 비벼 먹자 그게.
아, 좋다 좋다.
아니, 근데 이거 이거 은근 만능인데? 야, 이거 봐봐. 이것도 해보자. 야.
어,
마, 편의점 갈래?
마, 오늘은 내는 밥을 먹을 낀데 니 뭐 먹...
아니, 어울린다니까?
야, 만능이네.
이게 어디 가서 어울려 이게.
야, 어?
네가 노래를 이따구로 만들어 놨으니까 어울리는 게 아닐까?
내가 이 전체적인 노래 총 감상평을 이야기를 해줄까?
뭔데?
그냥 동물이 지나가다가 건너 밟고 지나간 것 같아.
우터는 재능이 있었던 게 아닐까?
리얼 맞는 곡이네. 무슨 상황에도 다 맞잖아. 이거 봐. 천재라니까 운터는.
<laughs> 반응을 못하겠어.
<laughs> 야, 이거 봐.
야!
이거 애착이 없네.
야! 노래 <laughs> 애착이 없구만 아주. 그냥 진짜 밟아서 만들었어?
야,
맞다.
잠깐만, 지금 이 세 개의 노래가 다 똑같은 상황이랑 어울리는 거 아니야? 야 이거 다 틀어봐.
그렇지? 아, 세 개를 다 틀어?
대사 해봐.
마, 편의점 갈래?
아니, 안 갈래.
<laughs>
이거 살짝 멀미 나는 것 같아.
야, 그만하자. 머리 아프다 이제.
아, 끄는 기능도 없어 이거.
아.